이게 사회불안이라는 거는 계속 악순환의 고리에 빠진 거기 때문에 빠져나오기가 힘들어요.
아,
그래서 평생 갈 수도 있고 그냥 똑같이 평생 가는 게 아니라 점점 심해지는 양상으로. 처음에는 그런 발표만 못하는 거였는데 발표뿐만이 아니라 직장도 못 가게 되는 거고 점점 이 영역이 판이 커지는 거예요.
예, 아, 이제 점점 판이 커지는 거예요. 어.
판은 커지는 거고 내 영역은 작아지는 거고. 그래서 이제 집에만 있는 거죠.
그리고 내가 수습은 더 못하는 거고.
수습은 더 못하고 집에만 있게 되니까 당연히 우울증으로 이제 이어지는 거고 아. 자살로 이어지는 거고. 왜냐하면 이게 어떻게 해결 방법이 없는 것처럼 여겨지니까. 음. 그래서 이게 빨리 잘 해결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음. 치료, 그럼 어떻게 치료할까? 이제 우선 정신과적인 치료는 어, 기본적으로 상담 치료가 또 중요하긴 하지만 더 빨리 효율적으로 치료하기 위한 방법으로 행동치료, 인지행동치료 이런 것들이 있는데 악순환의 패턴화가 된 거기 때문에 이거를 선순환의 패턴화로 교정을 해야 되는 거고, 그러기 위해서는 부딪혀야 되는 거예요.
음.
결국에는 내가 회피하느라고 악순환 된 거기 때문에 선순환으로 바꾸려면은 이제 회피를 좀 접고 이제 힘들어도 견디면서 부딪혀야 되는데 그거 못해요. 왜냐면 <laughs> 지금까지 이렇게 힘들어가지고 회피한 건데 어떻게 부딪혀요.
아, 그니까.
그게 딜레마예요.
예.
그래서 그냥 이거를 그냥 부딪혀라가 아니라 그냥 우선은 조금씩 뭔가를 해결해주면서 이면에 있는 아까도 말씀드린 공포와 불안이기 때문에 공포와 불안을 좀 줄이면서 부딪히는 연습을 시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공포와 불안을 줄이는 방법이 상담도 있고 약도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약을 우선 설명드리면은 이제 약이라는 게 제일 많이 이제 일반적으로 쓰는 거는 불안을 줄여야 되는 건데, 이 불안도 또 여러 가지 범위가 있는데 특히 수행 불안, 발표할 때, 연주할 때, 남 앞에서 주목받을 때 가슴이 두근두근두근 거리는 게 시작이 되면서 불안으로 이어져서 이제 멘붕이 오는 거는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는 걸 줄이면은 해결되는 거기 때문에 그때 이제 beta blocker, 그 인데놀이라고 보통 상품명이 되어 있는 beta blocker, 원래는 이제 그 부정맥 치료제죠.
아,
이제 맥박을 줄이는 거지만 내가 두근두근 너무 빨리 할 때 이것만 천천히 뛰어도 불안이 이제 이어지면서 줄어드는 식으로 선순환이 되는 거를 노리는 게 beta blocker라는 거고, 시험 수능 때만 너무 떨려가지고 멘붕 됐다도 이제 그때 쓰면 도움이 많이 되고, 음. 발표 때도 마찬가지고, 안면홍조 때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더 근본적인 이 불안, 사회적인 상황이나 뭐 발표도 마찬가지, 이런 상황 자체에 대한 불안 공포가 확 올라오는 정도를 줄이기 위해서 제일 근본적인 치료는 항우울제죠. 그 항우울제라는 게 우울할 때만 쓰는 게 아니라 정신과에서 제일 광범위하게 쓰는데, 불안이라는 거를 이제 줄이는데 굉장히 큰 작용을 해요. 그래서 불안만 줄이는 게 답이 아니라 불안을 줄이면서 부딪히게 하는 거죠, 행동치료.
음, 음,
그래서 이제 행동치료, 인지행동치료, 약물치료를 하는 건데, 이제 이것까지만 치료하는 거는 우선은 급한 시간 대비 효율적인 치료.
음,
하지만 그래서 이면의 거를 계속 좀 다 파헤치면서 확실하게 잡아주는 치료는 이제 분석적인 통찰지향 정신치료라는 게 있는데, 그거를 잠깐 설명드리면은 그 사회적인 상황이 왜 무섭냐면요, 이게 분석적으로 보면은 이미 내 안에 심리적인 갈등이 있어요. 흔한 예를 말씀드리면은 가족 분위기는 아주 이제 도덕적, 도덕성이 높고 종교적이고 그런 분위기의 가족이다. 근데 나는 성향이 되게 좀 자유롭고 그러면은 갈등이 돼요.
음.
이런 게 갈등이에요.
네.
사람들은 나를 이렇게 기대하는데 내 안에는 이런 게 있다.
그러면 대개는 보면 그냥 힘들지만 따라가거나 아니면 엇나가거나.
따라가거나 아니면 엇나가거나 이렇죠.
그래서 저희 학교 다닐 때 목사님 아들들이 되게 엇나는, 에, 그 많더라고.
그래서 엇나가는 이유가 그런 거죠. 그런 게 이제 심리적 갈등이 있는데, 그러면은 갈등을 보통은 해소해야 되는 건데 갈등을 덮어두면서 따라가거나 아니면 그냥 갈등을 아예 그냥 폭발시키면서 반항하거나 이제 이런 양식은 바람직하지 않은 거고, 바람직한 갈등 해소가 이제 내가 이게 뭐 왜 갈등인지를 잘 이해하는 거를 하는 건데 그걸 하는 게 상담인 거예요.
어, 음, 음.
이해가 안 되잖아요. 이 갈등이랑 사회불안이랑 뭔 상관이냐.
그렇죠. 네, 네,
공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공포라는 게 다 알고 보면은 전치예요. 전치. 사실은 내 안에 이런 심리적인 갈등이 있는데 이거는 내가 어떻게 해결할 수가 없고 이런 갈등 느낄 때마다 막 불안한데 통제가 안 되는 느낌이 너무 힘들거든요.
음,
근데 통제를 하려면 어떻게 되냐면은 하나로 전치시켜서 거기에 투사시키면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나는 사실 이런 게 스트레스인데 어느 날 갑자기 비둘기가 너무 무서워요. 비둘기만 무서우면 내 심리적인 갈등을 여기다가 다 쏟아부어서 나는 비둘기만 무서우니까 비둘기는 피할 수 있거든요.
네.
그러면은 예, 다른 이런 식으로 내 마음이 좀 편해지는 거지만 이 영역에서는 회피가 되는 거예요.
다른 건 괜찮아져. 음,
근데 사회불안도 그런 거예요.
음,
사람들을 만나는 거에 대한 공포로 이렇게 전치시키는 거예요. 잠깐 안 만나면 편해지는 거가 사실은 사람을 안 만나서 편한 게 아니라 더 이면으로 가면 그냥 내 안에 이런 갈등들이 나오는 게 힘들어서 자신이 싫은 거예요.
음. 싫은 거 자체가 싫은 거야.
그것도 사람들을 만날 때 또 이런 게 자꾸 올라오거든요.
아,
이 사람 만나거나 저 사람 만날 때 내가 안에 이제 갈등들을 저 사람의 행동을 통해서 보일 수도 있고, 저 사람을 통해서 우리 그 엄했던 부모님이 보일 수도 있고, 음. 교수님을 통해서 그런 게 보일 수, 이게 되게 복잡하기 때문에 그런 것을 회피하면서 이거를 잠재우는 식으로.
음,
그래서 요거를 잠재우지만 이게 회피라서 악순환 됐기 때문에 이분들을 상담할 때 이런 얘기를 들어야 되는데 접근하기 되게 어려워요. 왜냐면은 내가 이거 피하느라고 여기에 꽂혀 있는데 지금 빨리 아, 감정 홍조 얘기만 해줘요. 이러길 바래요.
<laughs> 맞아요.
선생님 조금 뭐 힘드신가 봐요. 긴장에 대한 얘기도 하기 싫어요. 일단은 그 안면 홍조 바로 앞에 있는 긴장 자체, 불안 자체도 얘기하기 싫어요.
음,
빨리 이거를 치료해 주길 바라고, 정신과 의사가 사회불안장애나 이런 거 치료할 때 하는 말이 얼굴이 빨개져요. 그러면 어, 사람들이 보통 그런 긴장되거나 불안한 상황에서 느끼는 그런 증상들이랑 비슷한 건가 보네요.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런 얘기 하도 싫어해요. 왜냐면 나는 이게 긴장과 불안이 메인이라고 생각하기 싫거든요.
음,
나는 그냥 얼굴한테 모든 거를 다 얼굴 탓하고 싶거든요.
음, 음.
쉽게 말하면. 근데 그거를 자꾸 포인트를 바꾸려고 하니까 처음에는 거부할 수 있어요.
하지만 우선 라포를 쌓은 다음에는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옮겨가야 돼요.
아,
섬세하게.
아,
어렵죠. 조금 더 들어가면은 아, 붉어져서 당황이라는 거 아까 말씀드린 멘붕.
음, 예.
아, 붉어지실 때 좀 당황하셨나 보군요. 이런 식으로 좀 이런 얘기를 자꾸 해줘야 돼요. 하나하나의 심리적인 과정들을 좀 얘기해줘야 돼요.
음,
그 다음에 또 흔한 게 나는 성격이 좀 예민해서 얼굴이 빨개지나 봐요. 뭐 타고나기를 뭐 이런 피부 탓인가 봐요. 또는 예민한 성격 탓인가 봐요. 뭐 이런 식으로 자기도 힘들면서 그냥 요거 탓만으로 깔끔하게 끝내버리고 싶은 얘기를 할 때 거기에 어, 맞아요, 빨리 치료합시다가 아니라 어, 지금 이 얼굴 붉어지는 증상이 감정적인 부분과 연관이 되어 있다라는 거를 그렇게 받아들이고 좀 힘드신가 봐요.
음,
이런 식으로.
아, <laughs> 둘러서, 어, 어,
<laughs> 네, 둘러서. 그러면은 이게 되게 살짝 헷갈리면서 어, 그런가? 하지만 아니거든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어,
하지만 다음번에 또 다른 상황에서 그렇게 얘기하면은 또 그런가가 쌓여지다 보면은 어, 그런 것 같아로 넘어가는 거예요.
어, 아, 진짜 그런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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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다가 이제, 아, 아닐 수도 있겠다, 이렇게 되나 봐요. 어, 음.
되게 어렵죠. 어려워요.